나 울 수도 있어. 세진이가 열심히 싸주면.
어, 그럼 나도 예지 언니 울려볼까?
아, 안 돼.
예지 언니 근데 잘 울어요.
아, 예지 언니 진짜 잘 울어요.
몰카를 했어요, 저희가. 예지 언니가 개인 레슨을 갑자기 가가지고 기발 아이디어 떠오른 거예요. 갑자기 우리 예진 언니 몰카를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이제 저랑 서민이랑 싸우는 몰카였어요. 저랑 얘랑 싸우는 갑자기 예진 언니는 뭐 이러고 있고 그러다가 막 예지 언니도 막 늦어서 예지 언니한테까지 불똥이 튀는 그런 몰카 했단 말이에요. 근데 했는데 예지 언니가
갑자기 고개를 숙여요.
하나, 둘, 셋. 몰카야! 몰카 했는데요. 근데 갑자기
아, 저는 진짜 애들이 싸우는 줄 알고 너무 놀랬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원래 연습이 있었는데 제가 개인 레슨이 갑자기 생겨서 미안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미안하고 막 쟤네 싸우고 막 너무 막 복잡하고 막 뭐 그랬는데 갑자기 몰래카메라고 하니까 안심이 되면서 긴장 싹 풀리고 미안한 마음에
아, 그거 아니잖아.
그건 뭔데?
예지 언니 울는 거 진짜 잘 따라하거든요. 내가 미안해 이렇게 울거든요. 예지 언니가 울 때 목소리가 쉬어있는 상태로 말을 하는데 말에 띄어쓰기가 굉장히 <laughs> 내가 미안해 이렇게 내가 미안해 너네한테 피해가 미안해 이렇게 하는데 너무 웃겼어요.
너무 민망하네요.